안녕하십니까. 과천 공공분양 2200세대 나온다. 여기는 공공분양이라 저렴합니다. 준강남이라고 하는 데가 과천입니다. 살기 좋은 곳이 1위로 되었죠. 여기를 꼭 잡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한국과 미국 금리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 1일 0.25 올렸습니다. 우리나라가 3.50, 그렇게 된다면 1.25 차이가 되겠죠. 그래서 파월 의장은 이날 정례회의 후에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인플레이션이 최근 완화됐지만 여전히 높다며 연준의 목표 물가 상승률인 2%를 달성하려면 긴축 정책을 유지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V자 반등은 힘들다고 봐야겠죠. 지금 전국적으로 7만 미분양이 이렇게 자꾸 쌓이는데 이 회사에서는 브랜드를 앞세웁니다. 두 번째로 금을 줍니다. 세 번째 할인 분양에 들어가는 것이 보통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천은 이렇게 수도권으로 50% 이렇게 할 예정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아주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타난 뉴스를 간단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8억 급매 잡아 7억 전세, 현금 준 투자자의 대범한 서울 갭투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금천 롯데캐슬 골드파크 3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이 25평을 12월 7일 날 7억 9,500에 이렇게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세를 7억에 내놨습니다. 그러면 내 돈은 9,500 정도, 25평이 되겠죠. 9,500 정도 들여서 이렇게 금천 롯데캐슬 골드파크 3차를 산 것이 지금 요새 이야기가 되겠죠. 여기는 10억 3천까지 올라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분은 7억 9,500에 이렇게 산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예로서 하계동 현대우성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34평, 31평, 전용 84가 되겠죠. 이분은 12월 7일 7억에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세를 5억 8천에 이렇게 내놓았습니다. 1억 2천만 있으면 이렇게 갭투자가 이렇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는 11억 이렇게 7,500까지 간 아파트인데 7억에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 해서 이렇게 한 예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본다고 하면 봉천동 관악 드림타운이 되겠습니다. 이분은 12월 그때가 12월 15일이 되겠네요. 6억 5천이 되겠습니다. 6억 5천에 사가지고 5억에 전세 내놓았습니다. 그러면 1억 5천만 이렇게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1억 5천 정도 이렇게 갭투자가 됐건죠. 11억 5,500까지 간 아파트인데 이분이 산 것은 여기 6억 5천에 이렇게 산 것입니다. 다음 마지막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등촌동 등촌 아이파크, 여기는 84가 되겠습니다. 전용 84가 되는데 이분은 11월 28일에 7억에 샀습니다. 7억에 사가지고 3주 뒤 5억 5천에 전세를 내놓았습니다. 1억 5천만 있으면 이제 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것은 12억 9,500까지 이렇게 된 아파트인데 이분이 산 것은 7억 많이 떨어졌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서 앞으로 기대로 해서 이렇게 올라올 것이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 또 내전 마련을 할 기회를 지금 찾는 겁니다. 이런 예를 볼 적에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그 다음 여기 마포 더 크래시, 이거 큰 아파트가 되겠죠. 이번에 여기에 여기를 한번 마포 여기에 보면 이번에 무순위 이렇게 나왔습니다. 14, 20, 27세대 40%밖에 이렇게 계약을 안 했는데 이렇게 27세대 정도 나왔는데 이것을 무순위로 했는데 500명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경쟁률을 한번 이렇게 보니까 경쟁률을 보겠습니다. 40% 계약했던 아파트가 이렇게 무순위로 보니까 59, 252건이 접수되어서 252대 1 나타냈네요. 84, 13세대 모집했는데 188분이 이렇게 오셨어요. 그래서 14.46대 1이 있네요. 84, 7세대 접수 건수가 48입니다. 6.86. 84, 6세대 접수 건수가 61분이에서 10.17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많은 그런 접수가 됐다는 것이 이렇게 신문지상에도 또 이렇게 나와 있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과천에 대해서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여기 예스 12블록과 여기 예스 2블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개 합쳐서 약 2200세대 공공분양이 되겠습니다. 원래는 여기는 행복주택이라고 했는데 일반 분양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공공분양이라 저렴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군데 예스 2블록과 예스 12블록 여기가 기대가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더 한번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크게 확대해 보겠습니다. 예스2 블록 783세대 이렇게 60 이하로 이렇게 나올 예정이고, 그 다음 예스 여기 밑에 보면 예스 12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1467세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두 개 합치면 2200세대, 앞으로 여기가 큰 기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예스2 블록은 대방 뒤에 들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원동 874-1이 되겠죠. 지상 2층, 지상 35층. 그래서 59, 그래서 780에서 900세대 좀 늘려서 지금 하려고 그래요. 예상 분양가는 6억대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좀 기대가 큽니다. 예스2 블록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가 역하고 가깝습니다. 역하고 가까워서 여기가 더 기대가 크겠습니다. 여기 예스2 블록보다도 여기 예스12 블록을 더 이렇게 알아주겠습니다. 그러나 뭐 거리는 뭐 비슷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59, 여기 예스12 블록 59 5, 6억선, 74, 6, 7억선, 84, 7, 8억선으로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거기 또 무순위로 하는 데가 있죠. 무순위 이렇게 자이 무순위 하는데 이번에 경쟁률이 어떻게 될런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과천만 됩니다. 그런데 1월 그때 30일 날 나왔기 때문에 과천 이렇게 자이는 과천만 하게 되죠. 조금 아까운 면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2월 달에 나오면 그것이 무순위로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될 텐데, 이번에는 1월 30일 날 발표했기 때문에 과천만 해당된다. 자이는 그렇게 되겠습니다. 2월 달 계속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때 그때 여러분에게 바로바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과천은 서울 수도권 50%, 청약통장 있어야죠. 추천제 20% 정도 이렇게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천 공공분양 예스2, 예스12블록 2200세대 정도, 더 많으면 2400세대까지도 이렇게 예정하는데, 이렇게 여기를 꼭 이렇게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평당 2300만 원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무순위로 나온 것은 1월 30일 했기 때문에 저희들 자이 이렇게 경쟁률이 좀 있을 걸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예스2, 예스12는 상반기에 나올 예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대로, 뉴스가 나오는 대로 여러분에게 그때그때 즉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앞으로 이게 기대가 과천이 준강남이라서 기대가 크다. 그래서 바로바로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